오늘 그 백신 맞으러 나갔다가 길거리를 다시 한번 들러다 보고서 이게 정말 큰 문제라는 거를 다시 한번 봤는데, 오늘 비나타임스 뉴스에 보면은 하노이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이 언급하기를 올해 마지막 달까지 향후 5개월 동안 계획을 세우자 하면서 뭐라고 했냐 하면은 특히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 기간을 연장해야 하는 경우를 대비한 철저한 백업 계획도 수립하도록 요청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면서 또 동시에 그 경제 성장을 가속화한다는 목표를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남은 몇 달 동안 이중 목표를 효과적으로 실현하기 위하여 어쩌고저쩌고. 저는 사실 좀 그 비나타임스 뉴스입니다. 좀 눈을 의심했는데 지금 저 하노이 글쎄요. 뭐 예측했던 일이죠. 8월 7일 날이 이게 그 얘기한 거구나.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해야 되는 경우를 얘기한 것이니까, 이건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예고탄이구나. 내일 모레가 8월 7일이죠. 그게 만기예요. 근데 그 연장하겠다는 얘기죠. 그거 연장하겠다는 거는 예측했던 거니까 새로울 건 없습니다. 전 또 깜짝 놀랐네. 5개월 얘기가 나오면서 연장 얘기가 나오길래 5개월을 연장하자는 얘기인 줄 알고 제가 기절할 뻔 놀랐는데 그건 아니군요. 네. 괜히 오해했네. 네. 감사합니다. 하노이 닥터입니다.